제가 몸이 많이 좋아져서 라파402를 사용하고 몸이 좋아져서 제가 체력 테스트를 해보기 시작했어요. 제가 자전거를 타는 걸 포기했는데 안양천을 따라 4시간을 총 자전거를 타봤어요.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또 남산을 자전거 타고 도전했죠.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그로 인해서 피부도 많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제가 그전에는 피부가 아주 많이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정말 보는 사람들마다 피부가 많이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라파402로 이렇게 인하형 마스크팩처럼 하면 얼굴과 이 잇몸도 좋아져요. 그리고 언니 내외 식구들끼리 산에 간데 산에도 조금만 가도 헐헐한데 너무 좋아져서 날다람쥐 같다라는 말도 들었고요. 제가 예전 20년 전에 서울 시내 집에 살았는데 제 몸 누구 도움도 없이 한번 가봤네요. 그리고 우리 조카가 학원도 안 다니고 이번에 숭실대 땡땡과에 붙었어요. 축하하는 의미로 안양천 4시간 통과 끝! 감사합니다.